안녕하세요. 레뷰 컨설턴트 서주현입니다. 사장님께서 많이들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거의 다 동일합니다. 남들이 다 쓰는 그 마케팅이란 방법을 어, 나도 해봤는데 별로 효과가 없더라. 사장님께서 이용해보신 다양한 마케팅이라고 하면 검색 광고, 상위 노출, 체험단 마케팅 등이 있을 거예요. 그런데 그 방법들을 정말 내 가게에 맞게 진행이 되셨나요? 진행한 마케팅들의 데이터 제대로 보셨나요? 인터넷에 소개된 다양한 마케팅 성공 사례, 홍보 방법들을 따라해도 내 가게 매출로 이어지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. 작고 좁아지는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정확한 타겟 분석, 브랜드에 맞는 이미지 매칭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. 이제는 남들이 하는 마케팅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내 가게에 맞는 체계적인 마케팅을 시작하셔야 합니다. 사장님 가게에 맞는 마케팅 일 대일 맞춤 컨설팅으로 시작이 가능합니다. 인플루언서 마케팅 최전선에 있는 레뷰는 이 장점들을 녹여내 적용시킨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인플루언서와 사장님을 연결시켜드리는 다리라고 이해하시면 편하실 텐데요. 십 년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데이터 기반의 인플루언서들을 추천해드리며 맞춤형 콘텐츠 제작이 가능합니다. 또한 캠페인이 진행된 전 과정에 누적 콘텐츠 데이터, 콘텐츠 키워드 분석 등 성과 분석을 눈에 보이는 데이터로 사용 가능하십니다. 시간도 없고 에스엔에스에 대한 이해도가 낮아 데이터 활용이 어려우시더라고요. 레뷰에서는 전문 컨설턴트가 사장님과 함께 고민합니다. 정기적인 콘텐츠 결과물을 한눈에 그리고 간편하게 확인하실 수 있고, 다음에는 어떤 방향의 콘텐츠를 활용해야 할지 맞춤형으로 제시해드립니다. 에스엔에스가 검색의 기준이 되어가는 만큼 가게에 맞는 체험단을 운영하신다면 매출로 이어지는 마케팅의 효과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하단의 문의번호 혹은 홈페이지를 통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레뷰 컨설턴트 서주현이었습니다.